안녕하세요, 냥파삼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기르고 있는 파충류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지금 검색도 많이 해보고 저도 레오파드 gecko 이 친구들을 이렇게 오래 길러본 건 아니어서 저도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기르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여러분들께 많이 알고 있는 개체지만 일반인이 키워가는 과정을 그리려 합니다. 레오파드 gecko에 속한 블러드 만다린이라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가 색깔이 주황주황하고요. 일단 저도 이제 그렇게 많이 알진 않지만 굉장히 음, 무늬에 따라 색상에 따라 morph 이름도 많이 다르고요. 좀 무지 많더라고요, 종류가. 네. 이게 레오파드 gecko의 특징이고요. 지금 젊은 분들 사이에서는 가장 뭐 인기도 많고 많이 알려진 그런 gecko 도마뱀입니다. 그리고 이제 먹이도 줘봐야겠죠? 귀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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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뚜라미 귀뚜라미 귀뚜라미. 오, 점프했어. 오, 좀 세워, 세워서 볼까? 아, 먹었다. 네, 잘 먹네요. 음. 음, 먹성이 좋아요. 먹성이 먹성이 좋아서 잘 먹습니다. 얘 이름은 우리 딸이 지어줬는데 랑이, 랑이라고 지었습니다. 사랑해 할 때 랑이 랍니다. 한 마리 더 먹어봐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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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